네, 여러분. 자, 오늘은 드림캐쳐 셀피 인터뷰를 시작해보겠습니다. 자, 우리 바로 멤버들 보러 go go! 안녕!
둘, 셋!
네, 고고! 안녕하세요. 드림캐쳐입니다.
안녕!
자, 여러분. 자, 질문에 대답을 할 준비가 되셨습니까?
아니요. 네!
아니요?
아니요, 나가.
아니요, 드림캐쳐 안 하실게요.
<laughs> 자, 그럼 또 바로 가볼게요.
네.
자, 가장 최근에 생긴 취미는? 뜨든.
두둔.
자, 대표적으로 얘기할 수 있는 사람.
저 기타요.
오,
맞아요.
지금 손톱이 길어가지고 못하고 있어요.
아,
그렇겠다.
그럴 수 있어.
네.
연장했어요.
맞아요.
또 새로 생긴 사람.
아, 나 근데 밖에 나가서 취미생활 하고 싶은데 볼링도 치고.
안 돼요.
요즘에 못해서, 못해서 제 취미는 사라졌습니다.
그치. 그러면 다 없나요?
네, 새로 생긴 건 없어요.
아, 저 요즘에 그 영어 외국 그 시트콤을 보기 시작했어요.
어떤 거예요?
IT 어쩌저쩌저 영국어 발음이 나오는 거예요.
멋있다.
멋있다.
오케이. 자, 그러면 다음 질문 갈게요. 또 가장 최근에 먹은 메뉴는?
아!
하나, 둘, 셋 하면 얘기할까?
아, 오케이. 하나, 둘, 셋.
떡볶이!
치킨.
본죽.
아, 그렇지, 그렇지.
맞아요. 저희가 방금 다 같이 밥을 먹었습니다.
네.
배불러요.
네, 다음 가장 최근에 마신 음료는?
하나,
하나, 둘, 셋. 콜라! 아메리카노.
아, 아이스 초코.
와, 다 다르구나.
왜 이렇게 다양하게 많이 마셨어?
그러게요.
가장 최근에 들은 음악은?
저는 바람마요. 저도 바람마요. 우리 방금 녹화.
바람아.
저는 바람마요.
저는 좀 달라요. 저는 Wind Blows.
오,
저는 아이유 선배님이 셀러브리티 방금 엔딩곡에 나왔더라고요.
아, 맞아, 맞아.
그렇습니다.
좋네요. 저는 코코볼 한 개인가 코코볼 두 개인가 이거 들었어요.
광고인가 보다.
자, 다음 가장 최근에 본 영상은?
영상은?
드림캐쳐 방금 인기가요 무대.
맞아.
저도요. 어떡하지?
울어. 드림캐쳐 모니터 했는데요.
아, 난 모니터도 아직 안 했는데. 뭐야? 왜 못했어, 나.
뭐야?
영상? 나 뭐 봤어? 아, 일단 먼저 대답해보세요.
저도 똑같아요.
오.
Wind Blows?
네, 전 바람을 Simply 영상 봤어요.
아, 저 틱톡 봤어요, 틱톡.
틱톡?
어, 맞아.
가장 최근에 온 택배는?
오!
택배?
네.
저는 두 개가 한꺼번에 왔는데요. 속눈썹 영양제랑 액세서리 보관함.
저는 부츠랑
그 꽈배기 니트.
그것도 한꺼번에 왔어요?
네. 우리 숙소 앞에 가면 항상 한꺼번에 와 있잖아.
맞아.
가죽 치마. 근데 뒤가 안 트여 있어서 종종걸음으로 걷거든요.
아, 깜짝 트여 있어서 깜짝 놀랄 뻔했네요.
잘라요, 언니가.
근데 뒤를 틀 거야 그래서.
오늘 잘라요.
어디까지?
이게 진짜 길어요.
반으로.
오케이.
한 여기까지 잘라요.
진짜 긴데 자를 거예요.
자, 유현이는요?
저는 욕실 그 거름망 그거 청소하는 거랑 배수구 이거 본집에 그거 시켰거든요. 왔더라고.
뚫어뻥 뜨는 거.
저는 연 핑크색 상의 이렇게 어깨
오프숄더.
아, 어제 입었던 거다.
야. 맞아요.
오. 저는 팬분이 보내준 영양제랑 팬더 그립톡이었습니다.
그립톡. 좋네요. 좋아요.
좋아요.
저는 스킨이 왔습니다. <laughs> 아, 오! 가장 최근 검색어는?
한번 봐야겠다.
아, 나 진짜 궁금하다.
가현.
잠깐만요. 어디 있어?
대답했어요. 가현.
아, 가현.
나 드림캐쳐 직캠.
아, 지금 다 찾고 있나요?
지금 찾고 있는데 잠깐만 있어봐봐요.
한번 찾아볼까?
저는 스타벅스 메뉴.
아, 그거야? 나는 아! <laughs> 아니, 솔직하게 말씀드려야죠.
저 체리블렛 분들을 검색했어요.
저는 이제 현아 선배님의 베베 갑자기 보고 싶어가지고 검색해서 봤어요.
전 타투 검색했어요. 네, 하고 싶어서.
네, 저도 드림캐쳐 검색했고요. 최근 생긴 별명은?
나는 최근에 찡이. 찡찡이었는데 제가 찡이라 잘못 얘기해가지고 찡이.
찡이.
언니들이 좋아하더라고요.
전 없어요.
오케이. 자, 다음.
아, 나 있을 것 같아.
없어요?
네, 없어요.
오케이.
저는 틱토커.
아, 맞아, 인정.
인정.
저 없는 것 같아요.
알겠습니다.
전 콩알이요, 콩알이.
미니.
똑같아요. 저 생겼어요. 저 스와티.
아, 맞아, 언니 스와티.
그쵸, 저 스와티라는 별명이 생겼어요.
이렇게 해가지고.
네. 아! 최근 꽂힌 유행어는? 근데 이 유행어를 저희가 만들고 있잖아요. 만들었어요.
아, 언제요?
뭔지 얘기할 수 있어요? 하나, 둘, 셋.
바람아, 바람아.
수원이 다른 거. 나 이거 아닌데.
수원이 다른 거.
이거 아니야? 아, 우리 둘만 아는 거야? 아, 애들 다 알 텐데.
어떤 거요?
아, yes baby yes.
네.
Yes,
yes, yes. 이거 굉장히 많이 하고 있는데 여러분들도 좀 같이 동참해 주세요. 유행어로 만들고 싶네요.
Yes, baby, yes.
Yes, baby, yes, baby, yes.